Holy Five! 날마다 말씀 안에서 거룩함으로 승리하시길 바라며 은혜와 소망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1년 1독을 기준으로 하루 서너 장의 말씀에 대해 간략히 소개하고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날마다 거룩한 화이팅을 외치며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에스겔서 25장에서 28장까지의 말씀입니다. 25장에서는 주변 이방 나라들이 받을 심판으로 암몬과 모압과 세일, 그리고 에돔과 블레셋이 받을 심판을 전합니다. 먼저 암몬에 대한 심판으로 유다 왕국의 멸망을 멸시하며 좋게 여기며 기뻐했으므로 심판하신다고 선언합니다. 이어 모압과 세일에 대해 심판하신다고 말씀하시고 에돔에 대해서도 심판을 선언하고 계십니다. 끝으로 블레셋 사람 위에 손을 펴서 그렛 사람을 끊으며 해변에 남은 자들을 진멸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각각의 나라들이 심판을 받게 되는 가장 큰 이유는 유다 왕국의 멸망을 즐거워하며 조롱했기 때문입니다. 26장에서는 이방 나라에 대한 심판의 연장선으로 두로에 대해 심판하시며 이웃 나라들의 반응을 다루고 있습니다. 먼저 두로에 대한 심판을 신탁의 형식을 사용하여 선언하면서 두로에 일어날 심판의 실제 사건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어 두로의 멸망에 대한 이웃 국가들의 반응으로 놀라며 슬퍼하면서 유명하고 견고한 성읍의 무너짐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하나님의 최종적 심판을 기술하며 황폐와 패망을 예언하면서 영원히 만나지 못할 것을 전합니다. 두로가 누렸던 수많은 영화가 하나님의 심판으로 사라져 버린 것을 통해 하나님의 주권이 광대하며 끝이 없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27장에서는 두로가 누렸던 과거의 영광과 힘을 애가 형식으로 나열하면서 자신의 영광에 도취되어 멸망하였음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먼저 에스겔을 통해 두로를 향한 애가를 부르게 하시고 두로가 누렸던 다양한 영광과 힘을 구체적으로 나열합니다. 이어 두로가 국제무역을 통해 부를 축적하였던 과정과 결과를 세부적으로 다루면서 풍부하여 영화의 큼을 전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자신의 영광에 도취되어 있다가 결국에는 멸망하게 되는 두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로를 향해 슬픈 노래를 부르게 하신 것은 거대하고 화려했던 두로가 심판 앞에서 한순간에 사라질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28장에서는 두로 왕이 당할 심판과 시돈이 받을 심판을 전하면서 반대로 이스라엘의 복을 받게 됨을 전합니다. 먼저 두로 왕을 향해 성공과 재물로 교만하게 된 것과 스스로 신이 되었음을 전하며 두로 왕이 당할 심판을 예언하십니다.
이어 시돈을 향해 예언한 내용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면서 전염병과 전쟁의 칼로 죽게 될 것을 전합니다. 끝으로 이스라엘의 복을 전하면서 흩어진 족속을 모으고 고국 땅으로 이끄실 것을 전하면서 회복과 평안을 전합니다. 성공과 재물로 인한 두로 왕의 교만은 스스로 신격화하기까지 이르는데 이를 하나님께서 철저히 심판하고 계십니다. 오늘 읽은 말씀 중에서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은 에스겔서 28장 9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너를 죽이는 자 앞에서도 내가 하나님이라고 말하겠느냐? 너를 치는 자들 앞에서 사람일 뿐이요 신이 아니라. 내가 이방인의 손에서 죽기를 할례받지 않은 자의 죽음같이 하리니 내가 말하였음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셨다 하라. 두로 왕을 심판하신 가장 큰 이유는 성공과 재물로 인해 교만함으로 스스로 신과 같이 여겼던 것에 있습니다. 이는 열방의 왕 되신 하나님을 경시하며 멸시하는 것으로 진정한 왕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는 죄악을 저지른 것입니다. 이 땅의 많은 사람들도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스스로 왕이 되는 큰 죄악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열방 가운데 통치와 주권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온전히 인정하며 기뻐하면서 스스로 왕이 되려는 죄악을 범하지 않고 주님을 왕으로 삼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땅에 사는 많은 사람들은 자신이 행할 수 있는 능력과 힘으로 인해 스스로 높아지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자신이 만물의 영장인 것과 다른 사람보다 더 훌륭한가는 것을 이용해서 스스로 높아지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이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낮고 연약하며 부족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도 Holy Five.